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쭈입니다. 제가 오늘은 학교에 가는 날이어서 간단하게 VLOG를 찍어볼까 하는 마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렌즈를 먼저 껴줄 거예요. 얘가 요즘 핫하더라고요. 단순 제공받은 제품인데 크리스틴, 하파 크리스틴인가? 거기에 렌즈가 요즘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랑 공유를 해보려고 들고 왔어요. 일단 한 팩에 두 개 들어있고요. 패키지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레이 렌즈네요. 그 그래픽이 좀 많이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얼룩덜룩한 느낌? 렌즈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끼니까 얼굴이 너무 잘 보여서 좀 부담스럽다 좀. 약간 렌즈 끼기 전에는 눈에 뵈는 게 없어서 그냥 대충 살게 되거든요. 근데 렌즈를 끼면 뭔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렌즈를 껴줬습니다. 렌즈 좀 이쁘네요. 근데 오늘은 화장하기 전에 제가 어제 뭘 잘못 건드렸더니 피부가 약간 울긋불긋 뒤집어져서 피부 케어를 먼저 해줄 거예요. 근데 되게 신기한 걸 발견해서 들고 왔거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흑당고라는 건데 모공 쫙 비우고 장벽 꽉 채우는 60초 마사지 고체 팩이에요. 제가 평소에 고민이 블랙헤드거든요. 코에 피지가 조금 고민거리여가지고 패키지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뭔가 약간 한약재 쌓아놓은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약간 돌 비누같이 생겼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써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돌멩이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비누여서 손이 닿으니까 약간 미끌미끌해져요. 흑당고 실리콘 받침대도 있더라고요. 이것도 꺼내서 이렇게 생겼네요. 화장실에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런 느낌의 제품인 것 같은데 모공 케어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바로 써보겠습니다. 약간 코랑 볼 쪽 모공이 있는 쪽을 중심으로 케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물에 담궈서 어떻게 되나 볼게요. 굉장히 쫀쫀한 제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따뜻한 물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까매서 느낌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좀 머드팩 같은 느낌이에요. 물에 닿으니까 약간 이런 색으로 나오네요. 거품이랑 합쳐져서 색이 조금 연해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쫀쫀한 되게 신기한 제형의 비누인데 이게 모공 노폐물이나 피부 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하게 머드팩한 느낌 같지 않아요? 약간 흙 묻히고 돌아다니는 애들 같은 느낌이 된 것 같은데 약간 옛날에 피부를 케어해주던 제품들의 효능을 넣어서 나쁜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쫀쫀하게 조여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비건 인증을 마친 제품이라고 하니까 화학 성분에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번 씻어볼게요. 진짜 피부 결이 약간 까만 걸 발랐는데 왜 좀 더 밝아진 것 같죠? 어쨌든 세안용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기초 케어는 간단하게 에뛰드 순정 센텔라 약산성 진정 토너를 사용해줄게요. 세안 직후에는 일단 피부 건조해지지 말라고 약간 토너 같은 걸 많이 발라줘요. 이 순정 라인이 약간 제 최애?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제품을 제공받아서 발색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딱 찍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무려 전색상을 받아왔습니다. 제가 원래 쓰던 제품도 있는데 또 똑같은 제품이에요. 똑같은 제품이 와서 전 행복합니다. 일단 입술만 바르면 뭔가 좀 허전하니까 베이스를 발라줄 건데 베이스를 바르기 전에 토너를 일단 발라줄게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소개한 적 있었던 해서린의 아침 토너고요. 아주 가볍게 케어를 해줍니다. 약간 마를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줄게요. 오늘 사용해줄 파운데이션은 클리오 킬커버 뉴 매트 파운데이션인데 브러쉬까지 같이 왔으니까 함께 사용을 해보죠. 한 두 번 짜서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거 생일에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친구한테 받았습니다. 제가 양양 갔다 와서 진짜 엄청 타긴 탔나 봐요. 이게 제가 원래는 1호를 발랐었거든요. 아, 2호였나? 란제리? 근데 이게 지금 3호 린넨인데 이렇게 밝네요. 여기 쉐딩은 메리몽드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건조해지면 입술이 일어났는데 약간 제가 뜯는 버릇이 있어서 입술이 약간 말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바닐라코 틴트 제품을 원래 썼잖아요? 얘가 약간 watery해서 그런지 상한 입술을 정말 잘 이쁘게 포장을 해줘요. 일단 손목 발색샷은 전 색상 다 보여드리고 입술에는 몇 가지 약간 조합을 해서 발라볼게요. 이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이 PP01 제품인데 플라워 샤워? 제가 좋아하는 류의 그런 색상을 먼저 뽑아봤는데 RD01 Love Me 다홍빛 도는 예쁜 투명한 색상이고 이게 이 틴트 특징이 약간 layering이 잘 되는 느낌? watery하게 발리는데 얘가 또 마르면 밀착이 착 돼서 정말 조금 바르면 그냥 립글로스 같은 느낌으로 연출도 되고 여러 번 layering해서 발라주면 조금 더 색이 선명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착색이 되게 이쁘게 돼요. 이렇게 색깔 그대로 착색이 너무 이쁘고 지속력이 그래서 좋아요. 깔끔한 느낌이죠. 전 레드 계열의 립을 좋아해서 약간 이런 색상의 립을 많이 바르는데 한 번만 더 덧발라주고 근데 이게 보니까 착색이 되게 빨라서 되게 빨리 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센 컬러가 RD2 디어 레드 색상이거든요. 얘는 정말 발랐을 때 딱 오렌지 레드의 느낌이 커요. 그래서 가운데 약간 포인트로 발라볼게요. 색상 너무 괜찮은데? 근데 제가 가장 뜯어보고 싶었던 건 얘네거든요. 약간 키세스 같은 느낌의 틴트 기획 세트? 약간 cool tone, warm tone 세트 같은 느낌인데 warm tone 조합은 코랄 브리즈랑 러브미, cool tone 세트는 핑크 브리즈랑 플라워 샤워? 전 얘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합격! 전 색상 발색 영상은 제가 쇼츠에 올려두도록 할 테니까 밑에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색상이 뭔가 영상에선 되게 튀어 보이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그런 느낌이 정말 덜해요. 그리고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섀도우는 딘토 제품 사용해줄 거고요. 딘토 블러 피니쉬 제인 오스틴 섀도우예요. 바닐라코 비바이바닐라 블렌딩 브러쉬인가? 브러쉬로 아이홀을 잡아주고 윗줄 왼쪽이랑 가운데 색상을 섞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아랫줄 가운데 이 색상을 애교살 쪽에 약간 올려서 바튼 섀도우로 귀 쪽에 음영감을 좀 넣어주고 이 섀도우가 번떡번떡한 펄이 없어요. 전 이제 약간 새내기의 마음에서 벗어나서 마음을 다잡는 메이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입술은 발랄하게, 눈은 좀 눈썹은 하기 귀찮아서 그냥 대충 남은 걸로 대충 채워줄게요. 너무한다고요? 오늘은 열심히 메이크업을 할 필요가 없는 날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어두운 맨 위 오른쪽 색상으로 아이라인 라인에 한 번 더 음영을 가볍게 주고 브러쉬 끝부분으로 살살 발라주고 아이라인도 딘토 제품 단테 원바이원 아이 디파이너 인 더 다크 색상을 발라줄 거예요. 제가 블랙 아이라이너를 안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약간 수채화 물든 것 같은 느낌의 아이라이너 찾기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그걸 되게 잘 표현했더라고요. 아이라인 가볍게 빼줍니다. 앞머리 살짝 부담스럽지 않게. 왼쪽 아이라인도 왼손으로 그릴 수 있었으면 살기 좀 더 편했을 텐데. 근데 항상 왠지 모르게 왼쪽이 아이라인이 더 예쁘게 돼요. 인더라이트로 애교살 한층 어려집니다. 진짜 애교살 있으면 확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볼에 생기를 약간만 넣어줄게요. 근데 딱 이 정도 보이기 때문에 뷰러랑 마스카라까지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카메라 끊겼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그래서 끝내고 저는 옷을 갈아입고 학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거 아니야. body 제출할 때는 반드시 써야 되겠지. 근데 내 작업물에는 그냥 포토샵으로 열어보세요. 있는 거 맞죠? 그러면은 이미 있는 그대로 그리고 있는 걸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edit 저 layer 다 닫아보세요. 세모 화살표 값 주려고 하는데 이거 열어서 transform 열어서.
저는 그 라인에서 바로 키보드도 연결돼 있고 연락처도 연결돼 있고 버튼이 3개가 붙어서 왼쪽, 오른쪽, 가운데는 fill 추천이라는 게 있어요. 단축키 버튼 3개, 가운데 버튼 태그 이런 아이콘을 찾아보니까.
아니에요.
맥북을 사게 되고 맥북을 사다 보니까 이게 열이 받잖아. 열이 받으면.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피부는 마스크 때문에 좀 지워졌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뜬 거 볼 수 있거든요. 마스크 밑에 있는 부분 거의 지워졌는데 중간중간에 커피 마시고 하기까지 했는데 립은 그대로네요. 지금 입술 상태가 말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나고 집에 왔으니까 편집을 마저 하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지금 8시가 좀 넘었으니까 한 새벽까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대충 작업할 거 하고 잘 준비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